다시 수원지방 어, 법원 안양지원에 왔습니다. 어, 오늘은 어, 예고한 바대로 어, 한국마사회장께서 한우리 노동조합과 위원장 조성범에 대하여 어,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한 민사재판이 열리는 날입니다. 어, 장소는 어, 삼백오 호이고요. 시간은 열한 시입니다. 어, 내용은 어, 공지한 바와 같이 가설구조물 일억 원 어, 손해배상 계좌 가압류 경마직에 대해서 했지요. 관련된 재판도 지금 상당히 많이 진행돼 가지고요. 현재 조합원 어, 숫자 어, 명시적으로 확정하기 직전에 있습니다. 그 소송과 관련된 어, 경마직 노조에 대한 음, 계좌 가압류를 홍보 전시하기 위해서 마동상 옆에 그 게시물을 저희들이 현수막을 게시하였죠. 그 현수막을 게시하는 그 골조, 어, 그 파고라와 그 공간을 사용한 것에 대한 사용료를 지불하라 라는 소송을 진행을 음, 마사 회장께서 하셨습니다. 음, 골조에 대한 그 파고라에 대한 비용은 연 백만 원 사용료를 요구하셨고요. 토지 사용료에 대해서는 연 백구십팔만 원 해서 총 이백구십팔만 원 및 부대 비용을 청구하였습니다. 관련해서 저희들은 어, 관련 내용이 정상적이거나 상식적이지 않고 어, 공정하지도 않고 합법적이지도 않다라고 해서 처음에는 어, 협의, 합의를 요청을 하였습니다만은 이런저런 이유로 해서 합의는 진행되지 아니하였고요. 어, 본 재판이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본 재판에서는 처음에 에, 에, 사용자 측에서 말씀하신 대로 파고라 골조에 대한 사용료 백만 원에 대해서는 이후에 에, 지난 재판 기일에 갑자기 취소를 하였습니다. 어, 저희들은 어, 관련 파고라에 대한 소유권이 마사회에 있는지 또는 관련해서 마사회의 점유적 권리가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 검증하기 위해서 어, 증거 어, 그리고 그 증인 신청을 에, 하기 위해서 자료를 준비해 왔으나 회사 측에서 갑자기 관련소를 에, 취하를 했어요. 파고라에 대한 사용료 일백만 원, 연 일백만 원에 대한 거를 취하를 하는 바람에 증인 신청 및 관련 서류 제출에 대한 음, 요구를 할 필요가 없게 되었고, 어, 그 서류를 어, 위변조, 조작한 것에 대해서 사실관계를 정확히 확인하기가 어, 법원에서 재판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이 어려웠는데 오늘 재판에서는 반드시 관련된 사실을 에, 짚고 넘어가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파고라에 대한 어, 시설 점유 사용료, 어, 도로 점유 사용료에 대해서 회사는 처음에 백구십팔만 원을 어, 청구하였다가 어, 감정평가를 한 이후에 평가 기준을 토대로 해서 연간 어, 약 팔십만 원 내외, 월 약 칠만 원 내외의 예, 사용료를 지불하라고 청구하였습니다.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도 기본적으로 저희는 어, 부당하고 어, 불공정하며 어, 합법적이지 않다라는 관련 사실을 입증할 것입니다. 어, 참고로 관련된 법령 그리고 그 과천시 조례 관련돼서 자료와 서류를 충분히 준비하였고요. 어, 정당하게 집행해서 어, 관련된 어, 사실에 대한 판사님의 명확한 합법적인 판단을 에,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전에 그 어, 마사회 측 변호사님이 앞으로 지나가셨는데요. 예, 간단한 눈인사는 하였습니다. 법률적으로 쟁송을 어, 다툼을 하더라도 개인적인 인격적인 원한이나 그런 것은 없습니다. 어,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이기 때문에 충분히 법에 의해서 판단되고 법의 기준으로 이렇게 그 판사님께서 어, 결정한 것에 대해서 그 인정하고 존중하고 따르면 되는 것입니다. 저희들은 관련된 서류나 객관적인 사실, 에, 그리고 입증 가능한 에, 관련된 것들을 충분히 준비하였고요. 잠시 후 열한 시에 <clears throat> 열한 시에 재판을 진행하게 될 것인데요. 충분히 관련된 내용을 에, 판사님께 설명을 해서 우리의 주장이나 요구가 아, 정당하다는 사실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물론 사용료가 전혀 없을 수는 없겠지요. 어, 하지만 어, 관련된 파고라의 설치, 그리고 관련된 현시물의 게시, 예, 관련된 위치에 그 게시물을 게시한 근본적 원인은 마사회 및 교섭대표 노동조합인 경마직 노동조합, 그리고 마사회 노동조합, 그리고 마사회가 소수 노동조합이었던 하늘, 하누리 노동조합에 대한 정당한 권리 행사를 방해하였기 때문에 의사표현을 한 것입니다. 무려 사 년이 걸렸죠. 지금 어, 너무나 지치고 힘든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반드시 찾아낼 것이고요. 어, 우리가 이제 여러 번 공지했듯이 에, 공정대표 의무 위반, 경기 이공이일 공정 이십, 경기 이공이일 공정 이십일, 경기 아, 중앙 아, 노동위원회 에, 그 판정 사십팔이 있습니다. 모두 다 저희들이 완승을 했죠. 즉 그렇기 때문에 비록 민사소송의 배상 판결을 받는 데까지는 시간이 많이 예, 소요되고 앞으로도 좀 더 소요될 거로 뭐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만은 어, 그래도 적법한 절차를 통해서 어, 확인 검증을 받아야 되고 이행을 하도록 이렇게 하여야 할 것입니다. 불법이나 부정행위는 어, 비록 순간은 모면하고 도망칠 수 있을지 몰라도 반드시 그 책임을 지어야 된다는 것은 어, 사회적 약속이고 어, 법치 국가의 정당한 에, 법 집행 에, 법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한우리 노동조합은 끝까지 해서 관련된 비용을 청구해서 받아낼 것입니다. 현재 그 막바지에 임박해 있고요. 일억 원 당초 소송을 진행했으나 저희들이 에, 추가적인 자료나 정보를 검토하고 확인한 결과 경마직 노동조합에 대해서 사억 이천오백만 원을 에, 청구 어, 변경을 할 계획으로 있으며 변호사님과 검토해서 관련해서 진행을 할, 할 것입니다. 현재 일억 원뿐만이 아니고 과거 이십 년 삼월 육일부터 이십이 년 삼월 오일까지 만 이 년간에 대한 피해, 가해 금액은 어, 저희들이 산출한 사억 이천오백만 원이 될 겁니다. 어, 청구 소송은 기본적으로 일억을 했지만 어, 당시에는 어, 소송에 대한 자료나 정보가 좀 미흡했고요. 저희들 공탁금 압류하는데 에, 들어가는 공탁금이 에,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 최소 금액인 <coughs> 일억 원으로 진행을 했고요. <coughs> 사억 이천오백만 원 반드시 받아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 것과 마찬가지로 어, 현재 그 가설 구조물에 대한 민사 손해배상 소송 반드시 이겨낼 것입니다. 또한 회장님께서는 어, 이 가설 구조물에 대한 절도, 횡령, 그리고 어, 그린벨트 훼손하였다고 형사 고소를 한 상태입니다. 어, 제가 과천경찰서에서 조사를 충분히 받았고요. 답변도 충분히 해드렸고, 어, 다만 어, 제가 그 관련된 증빙 자료를 입증해서 어, 확인시킬 거라는 예상을 못했던 모양입니다. 지금은 자료나 정보 내용들을 서류를 모두 다 준비 완비했기 때문에 당당하게 싸워서 이길 수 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응원해 주시고요. 함께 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어, 정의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한우리 노동조합은 반드시 이겨서 어, 우리의 말이 주장이 옳다는 것을 입증 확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